야, 근데 이 형님, 야, 이 형님 합평 진짜 잘하신다. 진짜 너 같아.
그러니까 뿌꾸 형이 좋아하는 거야 이런 거. 아, 이 형 진짜 왜 이렇게 좋아해? 또 가? 야, 아 이러니까 사람들 맨날 합성하는 거야. 형 거 안 봐주고 형 거 안 하고.
우직한 공길이.
또 하나 수집했네.
오늘 본캐 한다. 내가 진짜 원래 안 하려고 했는데 저거 때문에 한다. 저 가리개 쓰려고. 나 이 새끼 나 현질하게 만든, 이 새끼가 나 현질하게 만드는 거야.
내가 뭐 했다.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나 이거 진짜 좀 너무 살벌한데 상황이야. 지금 패키지 자체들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너무나 힘든 상황인데.
맞아요.
테나 오늘 네 본캐 대박 나지? 아니야 형, 제 본캐 절대 안 날 것 같아요.
본캐 금을 바치는 건 여지없네.
오늘 절대 본캐에서 대박이 날 수가 없어요 형님. 이거는 그냥 아예 시청자분들 것도 망했으면 내 것도 그냥 같이 조지는 게 맞아. 서로 같이 그냥. 그래야 내가 더 마음을 이해하지. 맞잖아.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빠친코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다 지금 상태가 쉽지가 않아요. 예. 여러분도 보셨죠?
네.
빌드업 승부가 더 낫다고? 그래? 여러분들 잠깐만. 아, 지금 세 개야 패키지가. 1번 빌드업, 2번 빠친코, 3번 프리미엄 열쇠.
네. 네. 맞지?
근데 개인적으로 내가 빠친코를 해보니까 빠친코도 1등이 여러분들 진짜 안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1등 플러스가 안 되는 경우가 많다는 얘기야.
맞아요.
봐봐, 160 질렀는데 저 형님이 한 번 됐대 1 플러스가.
한 번 됐어요? 와.
완전 최악이지.
그런 건요.
A few moments later.
뭐 하시려고요? 결론 내리셨어요?
결론 내렸어. 뭐 할 거냐면
네. 열쇠?
이거 딱 50개 살 수 있거든.
어? 아직 남았어?
얘 한번 50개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 여러분들?
어? 괜찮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거 너무 빨리 끝난다고? 하, 그렇기는 한데 아, 빠친코는 오래 걸리고 노잼이야.
맞아.
그래서 왜냐면 오래 걸리는데 효율도 꿀이단 말이야.
맞아. 힘만 빠져.
예. 빌드업 승부수가 나? 와 잠깐만, 누구 말이 맞지?
그래서
아, 빌드업 승부수로 갈까? 클럽원들이랑 토론해보자고요?
무조건 코인이 근데 진짜 손해를 안 봐.
얘들아, 그 지금 프리미엄 하나랑 빌드업 10개랑 뭐가 나?
코인은 한 번 하면 얼마나?
이러고 어우 그러는 거 뭐야? 씨.
<laughs> 아 잠깐만, 얘네들이 뭐라고 평가할지 한번 기다려봐야겠다. 예, 뭐가 나? 빌드업이요? 로얄 블루스 형님? 잠깐만, 이 형님 구단 가치가 5조? 좀 높으신데?
오. 어.
잠깐만, 이 형님 구단 가치가 좀 높으신 분 형님? 잠깐만, 이 형님 프리미엄 나왔어. 프리미엄 잠시만요. 프리미엄 59조?
그래.
와 잠깐만. 잠깐만, 59조 형님이 프리미엄.
뭘로 하시나요?
저요. 오케이. 고마워 얘들아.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의 의견이 프리미엄이 59% 그리고 빌드업이 41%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여러분들의 의견들을 59% 쪽으로 갈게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의 의견을 따라서
어? 뭐지?
잠깐만, 빠친코는 시간이 길어서 힘들고요. 빌드업은 너무 한방이고 열쇠는 비비 뜨면 제어 가뭄이란데요. 빌드업이 좋아 보입니다. 아, 마지막까지 빌드업으로 조금 요청하는 분들이 계시네. 뿌꾸야, 띠동갑 깐부로서 열쇠 추천한다. 뿌꾸야 감사합니다. 우리 민호형 말 들을게요. 저 열쇠로 이미 마음 굳었습니다 형님. 상일아, 다 받았다.
네.
이제 출발할게. 3개 정도 더 된 것 같아. 오케이, 정확하네. BP 먼저 받아볼게.
한 방이다. 와.
재물일 거야.
그렇지.
재물일 거야.
맞아요.
자,
50개입니다. 저거 1번, 1번.
여러분들 이거 상자 하나 교환하려고 지금 140만원 가량 질렀습니다. 원래 있던 것까지 하면 150만원짜리예요.
와. 그렇지.
이거 하나 열려면 지금 150만원 써야 열린다는 얘기야.
맞아요.
저 하나 열려고. 어휴. 안 하면 되잖아요. 하지만 안 하고 못 참겠는걸.
맞죠?
꼭 열어봐야겠는걸. 제발! 다 필요 없어. 이것만 뜨면 돼. 이것만. 제발. 1번!
저거 넣어야 돼.
가다! 제발!
자, 골!
제발! 따!
아! 차라리 BP 주지. 이게 사실상 꼴찌인데. 아. 아. 아.
나 올가게 할게 그냥.
이걸 올가게 한다고?
올가게 할게 여러분들. 예, 잠깐만 제일 비싼 애 누군가만 볼게요 여러분들. 이거 두 개 뜨면 4족이네.
그러네. 그럼 괜찮네.
이거 두 장 더블로 뜨면 4족이네서 여러분들. 예, 올가게 하고 가겠습니다. 예. 우리 그냥 한국만 역시 여러분들. 예, 제대로 한번 가보자 얘들아.
어떻게든 한번 써먹겠다고 진짜 대단하다.
가자. 그냥 한번 해보자. 누가 이기나 달려보자.
이건 어디 나온 거야 또?
자, 나도 한번 혹시 모르잖아. 인생이라는 거. 인생 무상 달려보겠습니다. 됐어. 난 진짜 이젠 당이라 더 이상 꿈도 없다. 혹시나 나오는 펠레 형님이 혹시나 만약에 나와준다면 감사한 일이고.
왜 이렇게 커 이씨. 오버롤. 아, 은카니까. 루니다!
눈이 비싸지 않나?
루니 조단이 아니야?
어?
8천억, 5천억. 그냥 솔직히 그냥 금카 어정쩡한 거 하나 뜬 거 비슷한 거 루니가 살렸네.
8천억 5천억이면은 잠깐만 1조 3천억에다 아까 BP 3천억 1조 6천억.
1조 3천억. 그래, 나쁘지 않게 떴다.
아, 진짜 금카팩 떴으면 진짜 이 가리개 제대로 써먹을 수 있었는데 새로운 가리개까지 한 건데 상이라. 아, 빠친구가 낫잖아. 그러니까. 예, 그러긴 하네 형님.
자, 주인분 시작이 뭐냐면은 요겁니다. 이제 요새 뭐 버기가 좀 한번 잘 뽑아왔어가지고 요거 오늘 요거 코인 50개짜리 요거잖아. 요거 맞잖아.
맞습니다 형님.
근데 확률이 이제 25% 25% 이렇게 다 똑같은 걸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 똑같아. 확률이 이거 지금 4개인데 이게 다 25% 다 똑같아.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일단 얘가 제일 꽝.
예. 아.
3등, 2등, 1등 이런 거 아니야?
아닙니다 형님. 꼴찌 이거 뜨면 그냥 인생 망.
그냥 꼴찌.
네?
이거는 2조 뜨면 베스트, 1조 뜨면 망.
맞지?
그나마 이것도 제가 2조 넘는 거를 많이 뽑아서 이것도 괜춘.
요거 한번 그러면 제가 가볍게 한번 가볼게요. 주인분도 심플하게 심지어 다른 것도 없어.
근데 이거 뜨면 기대값이에요 형님. 평균값이 4조입니다 형님.
평균이
그냥 기본 진짜 깠다 하면 4조는 얼추 먹는 팩이라서.
4조가 뜬다.
예 형님.
오. 은카만 아닌데 이것만 아니면 되거든. 이거 빼고 요거 한번 싹 열어가지고 자, 퀘스트 마크 한번 클릭해주고
아, 취소, 취소.
가자. 자,
가자 우리 제프다. 야!
은카만 아닌데 이것만 꼴찌.
꼴찌 이거 뜨면 그냥 인생 망.
너 진짜 존나 맞을래?
아니 또 믹슈 형이 까달라 하셔가지고. 형님 또 근데 여기서 펠레 또 뽑으면 되니까 형님. 예.
근데 여러분들 아직 아직은 나락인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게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여기서 룬이 얼마니? 8,000억.
8,000원.
케인 1조,
펠레.
2조
오, 펠레 뜨면 더 좋은데.
보여드릴게요.
<laughs>
3,000억은 진짜, 진짜 안 돼요. 3,000억은.
자, 눌렀다!
들어와. 자, 들어와서 일단 DC는 당연한 거고, 국기 이탈리아, 델피에로.
델피에로면 비싼데?
델피에로가 일단은 8,000억.
아, 8,000원.
100억.
자, 일단 기본적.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맞죠, 여러분? 일단 기본적 8,000원 먹었어요. 8,000억. 우다 한번 까볼래?
예?
아니다, 형이 갈게, 형이 갈게. 걔 우다한테 괜히 너무 큰 부담을 주는 것 같아서 형이 마무리할게.
뿌꾸 형님 항상 주시지 않습니까? 형님 또 나빠지셔도 됩니다.
예.
형님.
예. 아니, 저도 근데 한 번도 못 뽑아가지고, 저도 한 번,
안 차야 됩니다, 형님. 예.
아, 못 가봤어?
예, 한 번도 까본 적 없습니다.
아, 그럼 한번 잘 까봐, 그래도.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주임 여기서 눌렀다 취소했다가,
근데 좋은 거 뜰 수 있어.
예.
보여줘. 그래, 초심자잖아.
자, 가보자, 우리 주임분!
자, 여기서 우리
자,
일단은
주인분의
들어와봐.
제발!
독일.
독일,
와, 중미 윙?
로이스.
로이스도 꽤 나가는데? 5천억. 두 개 합쳐 1조 3천억이면 수로 떼고 하면은 우리가 아까.
근데 나쁘진 않겠다. 왜냐면 형들 이거 전에 만약에 이 주인분이 BP가 뜨셨을 거기 때문에 1조 3천억 정도면 나쁘지 않다고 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그러니까 은카팩이 뜬 건 이제 나쁜 거고, 근데 그 은카팩에서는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이긴 한데 우리가 잘 띄운 게 아니라서.
아, 형 괜찮습니다. 제가 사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오픈을 했어야 되는데 괜히 또
아니, 형님, 제가 못 뽑아가지고.
아이따마 가스꼭 세마리님 별풍선 100개 짱짱 짜장짱.
죄송합니다.
진짜 어디까지 망신시킬래 우다야.
죄송합니다, 형님.
잠깐만, 우리 주인분이 존버기한테 오픈해달라고 또 요청을 해주셨는데 요겁니다 형님들. 50개 열쇠 상자
맞아요. 아니요, 후아형이 그땐 제가 가라고 했어요.
야, 여기 3,004개만 떠도.
7개 까서 1조 3천억만 먹어도 개이득.
그렇지, 맞지. 가보자.
예!
가보자.
1조 5천억!
와, 와우.
와.
이거 진짜 떴다.
나빠! 이미 120배 떴습니다.
스탑 인정.
자, 여기서 제가 아는 신길동산 동생이 얼마 전에 요거 떠서 10조를 뽑았거든요.
10조를.
와, 일단 200배 뽑으면 200배.
예.
아, 8강은 보고 싶네, 8강.
호리땅 호리땅 호리땅. 가자, 여기서 우리 주인분 금카팽이
야, 갑니다. 이거
제발!
빡!
야!
아, 너무 아쉽다. 와.
근데 주인은 2조 뜰 것 같아. 뭔가 지금 오늘 BP 운이 좀 많으시거든? 그러니까 2조가
오.
아, 근데 2조가 뜨면 형님 3조 5천억이라서 완전 초대박인데.
뜰 것 같아. 맞아.
제발.
2조!
죄송합니다 형님. 형님 근데 딱 그러면 200배 순BP로. 예. 예, 근데 나쁘진 않거든요. BP가 너무 잘 떠가지고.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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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근데 완전 또 초대박은 또 못 뽑아서 죄송합니다 주인분.
그치 그치 그치.
예 형님.